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신육장 대전쟁 냥코 신육장 대전쟁 심연을 훔쳐보는 자 느긋한 땅속 호수 드디어 어, 늦땅 늦땅호 어, 늦땅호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신육 장의 마지막 스테이지 늦땅호 도착입니다. 아, 느긋한 땅속의 호수. 여기서 이제 신규 신규 고대적이 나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드디어 이 녀석이 나오는군요. 음, 이 녀석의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 나중에 이제 클리어 해본 다음에 이제 한번 적군 적도감 적 같은 도감을 한번 보고 어, 그 다음에 확, 확인해 봐야겠지만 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뭐 스테이지 들어가면 보실 수 있어요. 어, 스테이지 들어가서 말씀드리도록 하죠. 어쨌든 여기서 샤이보 샤 샤 샤이보 샤샤샤 샤이보 샤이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고기 세팅해주고 속공룡들이 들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대적이기 때문에 고대적 세팅을 좀 맞춰줘야 될 것 같습니다. 고대적 세팅 맞춰주고 샤이보 잡을 거 샤이보 잡을 거, 아, 크리스탈하고 산디아 기본 덱이죠. 어, 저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기본 덱입니다. 기본 덱이고 그 다음에 아, 아 그거 캣맨다크가 빨리 그게 됐어야 되는데 아 그걸 안 돼가지고 좀 아쉽긴 합니다만 어, 어쨌든 여기서 뭘 세팅해 주냐면 우르릉 쾅쾅하고 우르릉 쾅, 아 여기 있었네. 우르릉 쾅쾅하고 어, 무사시 어마무사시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그 저 관종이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종이 어쨌든 지금 나오는 게 고대 공중적이기 때문에 고대들도 이제 공중 매질을 먹거든요. 안 먹었었나? 어쨌든 먹는 걸 먹는 건지 안 먹는 건지를 들어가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들어가서 테스트를 해가지고 먹으면은 어, 좋은 select고 아니면은 어, 그냥 빵꾸다 어, 빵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늦땅호 늦땅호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반드시 한 방에 못 깬다냥. 음. 자, 가보도록 하죠. 자, 라인 오지게 깁니다. 좋아요. 라인 긴 거 제일 좋아. 어, 그냥 힘싸움으로 가보자고. 늦다. 아, 나왔다. 내가 신규적이다. 대가리고 나 염색했어. 어. 염색을 머리카락이 한 게 아니고 얼굴로 염색을 했군요. 미쳤구만. 자, 어쨌든 여기서 어, 지갑 영역 좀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아, 업그레이드 하면 안 되겠구나. 언제 샤이보가 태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좋아요. 어, 내가 다람 고대 다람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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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차피 상관없어요. 굳이 콤비 이런 애들 쓸 필요 없습니다. 아주 저렴하면서 강력한 석공형들만 있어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 자, 아무리 니들이 나와봐야 사양 소, 소용이 없어. 그래서 일단은 샤이보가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삼천삼백 원 정도는 여윳돈을 두고 어, 그 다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기 고대 대가리가 고대 대가리가 어떻게 공격하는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고대 대가리가 어떻게 공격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고대 대가리 한번 보도록 하죠. 어떻게 공격하는지. 나 염색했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 어, 머리카락 염색을 못해서 얼굴만 염색했어. 얼굴만 염색한 우리 고대 대가리구나. 어이가 없구나. 어이가 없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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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입김 브레스. 아우, 드디어 드디어 진정한 입냄새 브레스. 드디어 진정한 입냄새 브레스가, 아, 이거 사거리가 꽤 돼 보이는데? 이거 사거리가 꽤 돼 보이거든요? 어, 근데 석공룡들이가 한 번에 죽지는 않습니다. 다행히도. 아, 샤이보 나왔어요. 그렇지. 삼천삼백 원 딱 됐죠? 아, 근데 이거 아이스 크리스탈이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근데 돈이 없다. 이거 돈이 좀 부족하네. 돈이 좀 부족하네요, 이거. 이거 아무래도 이거 저기 도령 갓도령 써야겠는데? 가만있어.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아, 크리스탈 안 맞나? 크리스탈 안 맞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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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리 똥, 아, 음, 음, 아똥, 어, 아똥 안 맞나? 아똥 안 맞아? 우, 샤이버가 몇 프로야? 삼백 퍼센트네. 세 배 샤이버입니다. 세 배 샤이버여서 이거, 아, 잠깐만. 이게, 아, 돈이 부족하구나. 아, 산디아까지 나오면 샤이버 딱 잡고 이거 그냥 끝, 끝장 각인데 이거. 아. 와, 입냄새 불었어요. 점점, 점점 크리스탈한테. 아우, 더러운 입냄새. 아, 아똥 자식. 어. 아가리 똥내 자식 이거 극혐이야. 아가리 똥내 같은 새끼 이거. 뒤로 좀 밀어봅시다. 아, 이거 뒤로 좀 밀어봅시다. 그렇지. 크리스탈 딱 그, 딱 공격 모션 할 때 딱 대포 딱 쏴주는 클래스. 뭐 여기 블랙쿠마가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와서 버티고 돈을 모아서 두드려 패는 수밖에 없겠네요. 음. 크리스탈 이렇게 잘 멈춰주고, 일단은 저 아가리 똥내, 아, <laughs> 어쩔 수 없다. 그냥 얘기해. 어. 아가리 똥내가 사고기 뽑지. 아, 사고 보면 안 되는 돈. 어, 헤이, 한대 히프 대박. 음, 아가리 똥내가 일단은 크리스탈한테, 아우, 크리스탈 안 돼. 아우, 입냄새 더러워. 시궁창이야. 어. 시궁창. 아, 아, 머리카락에 염색을 못해서, 아, 얼굴에 염색을 해서 아가리 똥내가 더 심해졌어. 아우, 아가리 똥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산디아 나올 때까지 좀 버텨줘. 산디아 나올 때까지 좀 버텨줘, 크리스탈. 히트팩 한 번이야. 좀만 버텨줘. 아가리 똥내, 아, 아, 운동한 다음에 입이 말랐을 때 나오는 그 입냄새 하나. 아, 마늘 먹고 입냄새 하나. 아, 고추 마늘 먹고, 고추 마늘 먹고 맴맴 그 입냄새. 아, 아, 어우, 그냥 보기만 해도 그냥. 아, 샤이버 두 마리예요. 아, 이거 망했다. 샤이버가 이렇게 많이 나와? 망했다. 크리스탈 범위 아니니? 범위지? 범위야. 크리스탈 뒤로 좀 가봐. 아, 크리스탈 앞으로도 이동하네. 극혐이네. 아, 사천오백 원만 모으면 될 것 같은데. 사천오백 원만요, 제발요. 사천오백 원만 좀 모읍시다. 사천오백 원 제발요. 어, 크리스탈 두드려 맞겠는데 이거 큰일 났다. 와, 어떡하냐 이거. 한 번만 좀 죽을 것 같은데 크리스탈. 으, 크리스탈 제발 부탁합니다. 사천오백 원 곧해요. 곧해요. 아, 크리스탈 안 죽었어요. 나의 사랑 너의 사랑 크리스탈. 어, 뭐야, 크리스탈 왜, 왜 공격 안 해? 크리스탈, 크리스탈. 아, 아이고, 크리스탈 뽑을걸. 크리스탈 뽑을 빠세 날아가지고 크리스탈 와, 미쳤다. 오졌다. 판단 오졌다. 판단 오졌어요. 판단 오졌어요. 왔다 왔다. 때가 왔다. 기회가 왔다. 내가 왔다. 여기서 이제 그것만 오면 돼. 그것만 오면 돼. 여기서 이제 여기 샤이보 얘 잡고 산디아가 산디아가 출렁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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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출렁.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공격 느려? 출렁출렁 출렁출렁 꺼져버려. 그 다음 여기서 너 한번 가보자. 너 되냐 공격? 자, 공중매즈 먹는지 안 먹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공중매즈 먹는지 안 먹는지. 괜찮아. 이제 산디아는 됐어. 사이버 또 나오면 망해. 사이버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공중매즈 먹니? 먹어요! 공중매즈 먹어요! 공중매즈 먹어요. 여기서 이제 고기방패 두 개만 뽑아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니다, 삼고기는 그래도 뽑아야겠다. 먹어요. 매즈 먹어요. 공중 매즈 먹어요. 좋아요. 괜찮아요. 산디아. 와, 산디아 잘 버틴다. 사십 레벨 만들어줘서 그런가? 여기서 저 다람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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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주고 매즈 먹어요. 밀어내고 있어요. 치려요. 역시 우리의 관종이. 내가 관종기만 없으면 갓개야. 음, 나 움직일 때, 나 움직일 때만 개포 쏴. 음. 아, 이렇게 해서 관종이가 천천히 한 걸음 더 천천히 간다 해도 그리 늦, 늦는 게 아니에요. 그래, 다람쥐 한 방에 날아가요. 관종 미쳤어요. 우리들의 관종이, 우리들의 관종이, 관종 관종. 여기서 이제 저 돈 좀만 더 모아가지고 저기 뭐야 그거 뽑으면 돼요. 저기 뭐지? 그거 저기 뭐야 저거 무사시 어마무사시하게. 어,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저 다람쥐 하나씩 잡으면서 어, 천천히 여러분들이랑 그냥 어, 여러분들한테 이런저런 어, 스테이지는 이거 클리어되고 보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이제 요거 이제 자동으로 돌려놓고 할 수가 있었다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그 저기 뭐야 그런 걸 보여드렸을 텐데 어, 좀 뭐 리플이라든지 뭐 이런 거 어, 보여드렸을 텐데 그게 안 되네요. 어, 죄송합니다. 하면 뽀상! 그렇죠, 뽀상! 아, 다람쥐가 돈을 안 주는구나. 극혐이네. 아, 또 공중매지가 먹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어, 공중매지가 먹어, 먹어가지고 아니었으면 진짜 고통받을 뻔했는데. 어. 자, 관중이 움직이고 있죠? 여기서 대포 한번 쏴주고. 좋습니다. 다람쥐가 너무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이빨이 날카로워요. 음. 지 몸보다 입이 더 커. 빠상! 사천이백 원. 좋습니다. 사천이백 원. 뭐, 어마무사 사천팔백 원이네요. 어, 더럽게 비싸네. 괜찮아요. 관종이가 있잖아요. 우리에겐 관종이가 있잖아요. 관종이 만세, 만세, 마만세. 노비루가, 아, 노비루가는 좀 별로겠다. 어. 노비루가 좀 별로더라도 어쨌든 그래, 차라리 그러면 요거 요거 빼고 우르릉 쾅쾅 빼고 저거 갖고 올걸. 아, 타이밍 좀 안 좋았는데 괜찮아요. 이제 나와요. 나와요. 어마무사세, 어마무사세 합니다. 어마무사세. 쫄뚝 쫄뚝. 이번엔 내가 주인공이 되겠어. 어마무사세 합니다. 어마무사세. 오지오지리고 레리코 어마무사세. 야, 이 스테이지를 이렇게 쉽게 깨나? 그러니까 항상 좀 쫄면 쫄면 진짜 한 번에 깨는 것 같아. 그죠? 어, 항상 거만 떨다가 맨날 그 후후후 털리고, 별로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 스테이지 후후 털리고, 뚝배기 뚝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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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구나. 아, 미친. 사천팔백 어떻게 모았는데 이걸 맞네. <laughs> 이걸 맞네. 이걸 맞네. 무사시. 아, 똥캐요. 똥캐. 똥캐 됐어요. 어마무사시. 멈춰놨을 때, 우리 관종이가 멈춰놨을 때 빨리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안 그래 다실래요? 뚝배기! 아, 뚝배기 좋았고요. 한 대 때렸네요. 그래도. 와, 이거 언제 깨냐 이거. 어, 아이고, 내 사천팔백 원 어떻게 모았는데 지금. 에이씨. 어.
어쨌든 관종이가 답이다. 여기는 진짜 슈퍼 핵캐리 관종이가 답이다. 이건 진짜. 여기는 관종이가 꼭 진짜 잘했어. 좋은 select다. 좋아요. 점점 밀리고 있어요. 지 성화까지 밀려나가는, 어, 지가 다니던 미용실, 미용실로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다시 나 염색하고 오겠어. 머리 염색할 거야. 아가리 똥내나. 어, 잘못 염색해서 아가리 똥내나. 입에서 염색약 냄새나. 어, 염색약 냄새나는 우리의 어, 고대 대가리건. 어, 좋습니다. 아, 그래도 초록초록한 게 이쁘다. 나 초록색 좋아하거든요. 초록초록한 게 이쁘네. 야, 이거는 거의 뭐 밀어서 깨야겠는데? 밀어서 깨야겠어. 어, 그래도 노템, 음, 노템으로 깼네요. 다행히도. 어, 지금 풍운양코타 때문에 도령을 좀 아껴야 돼서 어, 조금 에바 참치였는데 다행이네요. 아주 깔끔했다. 깔끔 깔끔 좋고요. 고대 아마 파란 것도 다 모았을 거예요. 이거 끝나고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데 파란 것도 다 모았고 이제 고대만 씨앗 한 세 개 정도만 모으면 이제 그 삼 단 진화 가능합니다. 어, 삼 단 진화 가능하기 때문에 열심히 노가다를 해야 되니까 어, 좋습니다. 한 번에 깨서 너무 다행이네요. 통솔도 남았고 조금 뒤에 이제 고대 계단의 스테이지가 열릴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빨, 깔끔하게 씨앗 세 개 얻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빠르게 이거 끝났으니까 이것도 빨리 이제 캣맨다크 삼 단 진화 해가지고 그것도 보여드리고 풍운양코타도 빨리 깨가지고 레어 티켓 얻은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어, 그 뽑기 영상 드디어 제발 흑수가오 좀 제발 좀 주세요. 흑수가오 좀 제발. 뭐 솔직히 흑수가 없어서 뭐 못 깬 스테이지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좀 있었으면 좀 좋지 않을까. 어, 아무래도 아 이거 전 스테이지였나? 이거 전 스테이지인가가 두드리가 막 엄청 나오잖아요. 물론 이제 뭐 다른 캐릭터가 다 충분히 밀 수는 있지만 그래서 그런 거 한 번에 멈추고 때리고 후드려 패고 그냥 한 번에 그냥 슈슈슈슈 나랑 뭐 얼마나 시원해요 영상이. 그죠? 인정? 아 인정. 네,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유 저거 문제는 이거 그 성 뒤로 밀려나지가 않네 보스라서. 어. 아하 이거 돈을 언제 모으냐 이거 큰일 났네. 관종이 두 마리. 아 참 미치겠네. 이거 다 보내봐야 지금 아가리 동네 다 아가리 브레스에 그냥 다 나갈라가요. 어, 그렇기 때문에 딴 거 뽑아봐야 의미가 없고 아가리 브레스 때문에 이거 아 의미가 없는데 이거 언 어 아 날아갔어요 날아갔어요. 잠깐 뭐 아 산디아가 보낼까? 어 출렁출렁 당신 멋져 관종이. <laughs> 나의 간지나는 모습을 감상하시오. 하이그레 우주 대폭발 관종 펀치! 관종 펀치 좋습니다. 아주 좋고요. 자, 뭐 우르르 관광도 보내주고 출렁출렁 내 이거 서비스 어, 음, 음. 보여줄게. 출렁출렁. 아 좋았어요. 아주 깔끔하네요. 어, 둘이 커플 시킬까? 어 아주 좋은데. 어. 근데 이 산디아 이 꼬리 달린 거야? 뭐야 꼬리야? 뭐야 이거? 꼬리 있는 거 처음 알았네. 사람이 아니야? 사람이 아니었어 산디아 이거? 꼬리가 달려 기, 기계에 달려있는 건가? 아니 꼬리인가? 뭐지? 질투난 우르릉 쾅쾅이 둘의 사이를 방해한다. 따라라란 따란 따란 딴 따란 따라라란 따란 따란 딴 따란.
관종이 내 거야. 관종스러운 남자를 좋아하지. 관종이를, 관종이를 두고 삼각관계가 펼쳐진다. 늦땅호 클리어됐습니다. 아하, 김어디 통줄로 완전 회복이 통줄이 삼십 개까지 김어디 좋습니다. 벌써 통줄이 또 천사백 개까지 모였네요. 저번에 십 플러스 일 어, 통줄 뽑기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아직도 또 천사백 개가 벌써 모였다. 아주 좋다. 어, 물론 요거에서 아마 사백 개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고대 노가다 할 때 좀 쓸 것 같기는 한데, 어, 자, 어쨌든 그렇게 해서 모였다는 거 많이도 모였고, 드디어 벌써 이제 또, 어, 십일 홈점으로 신육 장 다 클리어 됐네요. 어, 신 레전드 스토리 별거 아니야. 어, <laughs> 이러다가 또 털리죠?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돼가지고 신육 장 마무리 됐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빨리 이제, 어, 삼 단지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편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